여러분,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오늘도 읽었는데 여호수아는 지금 요단강 앞에 건너편 요르단 땅에 지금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쳐다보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담대하라, 강하라. 격려를 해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힘이 됐겠어요. 그렇죠? 여러분도 어디를 가든지 혹시 불안하거나 두렵거나 걱정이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땅을, 저 가나안 땅을 차지하라 그랬는데, 여러분 여기 차지한다는 거는 그냥 내 땅이다 말뚝 박고 표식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가서 살라는 거예요. 씨도 뿌리고 곡식도 거두고 집도 짓고 거주하라. 이게 차지하라는 명령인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들도 차지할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학생들 이제 공부할 만한 그런 학교를 차지해야 합니다. 직장인들 요즘 일자리 얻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엘리베이터에 광고가 이렇게 뜨는데 광고 밑에 뉴스가 세 줄로 어, 보입니다. 그 첫 번째 줄에 있는 그 뉴스가 마음이 참 무거워지는 그런 뉴스였습니다. 그게 뭐냐면 올 가을에는 대기업, 우리나라 대기업에서 신입사원을 뽑지 않는다, 이런 뉴스였습니다. 그러니까 구직자들을 이번에 취업하려는 취준생들에게는 얼마나 낙심이 되겠어요. 차지할지니라. 여러분 그렇죠. 집이 없는 이들에게는 거주할 집을 차지할지니라. 내 가정에 평안이나 또 건강이 없는 분들 건강과 평안과 축복을 차지할지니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한번 들여다보면은 차지하는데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냥 그래 하나님께서 어, 차지하게 얻게 하시겠지, 여러분 가만히 있다고 그 자리에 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어느 정도 어, 우리에게 행동 원칙이 필요합니다. 뭐가 과연 우리의 목표, 비전, 사명을 차지하게 하는가? 첫 번째, 우선 준비해야 합니다. 뭐라고 했어요?
준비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한번 성경 보십시오. 자, 제가 십 절을 읽어볼 텐데 중요한 얘기는 십일 절에 있거든요. 그런데 십 절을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십일 절을 읽어주시면 되겠어요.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멘. 음, 여러분들이 이미 뭐 성경을 잘 읽으시겠지만 성경은 때로는 현미경으로 보듯이 세밀하게 들여다보기도 하고 또 저 숲을 보듯이 넓게 보셔야 합니다. 근데 저는 가끔 성경을 넓게도 보지만 어떤 한 구절이 마음에 꽉 와 닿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십일 절에는 양식을 뭐라고 했죠? 준비하라 라는 말씀이 꽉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가 들어갈 가나안 땅, 어떤 목표, 어떤 소망, 비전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우선 준비가 필요합니다. 우연히 우리가 어느 자리에 뽑히는 것이 아니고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그 자리에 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부모를 잘 만나거나 또 시대를 잘 만나서 무명에 알려지지 않는 사람이 갑자기 픽업이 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그건 대단히 아주 희박한 일이고 대부분 정상적인 것은 준비할 때에 쓰십니다. 준비할 때에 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만 있으면 우리 자녀들에게 기회를 많이 줘야 돼요. 준비를 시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꼭 무슨 학업 준비뿐만 아니겠죠. 성격도 준비해서 좀 담대하게 담력도 키우고 용기도 갖게 하고 경험을 많이 갖게 하는 것 중요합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 자녀들이 얘네들이 지금 우리 집에 있으니까 활발하게 말도 하고 그리고 장난도 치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으지요. 그러나 정작 학교에 가면은 말 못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제가 한국에서 그리고 미국에서 두 개의 그런 문화권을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미국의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나라 아이들과 비교할 때 우리나라에 아쉽고 우리나라에 조금 부족하다, 아쉬운 점이 뭐냐면 미국 아이들보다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진짜 미국 아이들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데도 자신들이 나섭니다. 그리고 말할 기회가 주어지면은 우리나라 아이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럴 때는 그냥 뒷전에 있어요. 제가 학생 선교를 하고 유학생 또 신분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학생들을 만나보면은 똑똑해요. 개인적으로 만나면 말도 잘합니다. 그런데 정작 수업 시간에는 조용히 있어요. 왜냐하면 집에서, 학교에서, 한국 사회에서 야, 나서지 마라, 아, 섣불리 말하지 마라, 너 그러다 틀리면 어떡하냐, 이런 그 교육과 의식 속에 지나왔기 때문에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근데 미국 아이들 보면은 막 자기들, 그리고 선생님이나 교수님이 자기를 봐달라고 막 손을 들어요. 그리고 막 손짓하면서 저요 저요 한다고요. 근데 한국 아이들은 혹시라도 시킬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돌아앉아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집에서부터 우리 아이들을 좀 자신감 있게 준비시켜주지 못해서 그래요. 물론 여러분들 자녀들 그렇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많은 가정의 아이들이 아이, 꿈을 키우기도 전에 미리부터 부모님이 야, 너 안 돼. 야, 너 그거 소질 없어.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돼. 준비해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이 필요한 때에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양식을 준비하라. 왜 그랬을까요? 이제는 요단강을 건널 때에 노인 양반들 모시고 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지금 거기 가서 싸워야 되는데 어린아이들이나 병자들 데려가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 용사들을 데리고 먼저 건너게 되는데 왔다가 언제 양식을 가지러 오겠습니까? 그러니까 미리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전에 양식을 준비하라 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무슨 일이든 차지하기 위해서라면 먼저 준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열 처녀 비유를 아시잖아요. 신랑이 이제 늦게 오는데 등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 잘 아시는 대로 열 처녀 가운데 다섯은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하고 다섯은 어때요? 조금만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신랑이 예정된 시간보다 훨씬 늦게 오는 거예요. 기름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성경은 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입니다. 이십오 장 칠 절에 이에 그 처녀들이 뭐라고 합니까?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라고 말합니다.
준비했는데 막상 알고 보니까 다섯은 넉넉하게 여분의 기름을 준비했고 어떤 이들은 준비를 못한 거예요. 신랑이 오기 전에 얼른 기름을 사러 나갔는데 그만 신랑이 들어와 버렸던 거예요. 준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그 앞에 보면은 사십사 절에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뭐라고 합니까? 생각지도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인생의 마지막이요, 언제 올지 모르는 거예요. 연세 많이 드신 분이라고 빨리 가는 거나 젊은 분이라고 늦게 가지 않습니다. 제가 목사가 되어가지고 제일 먼저 장례를 치른 이는 저 제주도에 부대 앞에 앞바다에 빠져 죽은 우리 사병이었습니다. 배가 이렇게 물을 많이 먹어서 물룩한 아이를 물로 끌고 와가지고는 장례를 치르는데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 강원도에서는요, 우리 교회에 나오겠다 나오겠다는 청년이 하사한 사람이 있었는데 거의 교회에 나올 정도가 되었는데 그날 아침에도 그는 근무장에 가고 오후에 예배가 있으니까 저는 아래에 운동장에서 숙소 이 층에 걸어가는 그 하사를 보면서 여보시오, 오늘 오후에 여기 예배 있으니까 나와? 그랬더니 이 친구가 말은 그래도 교회 다니는 여자친구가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네 그랬는데 여러분, 그 아이가 사무실에 그 일터에 들어가서 감전이 되었어요. 그래 헬기를 타고 춘천 병원으로 가는데 제가 그 손을 붙들고 얼마나 기도했게요. 이십 대 젊은 청년이. 신학생 때는요, 더 어렸을 때 신학생 때는 제 앞에 섰던, 입학식 때 제 앞에 섰던 학생의 이름이 뭐냐면 예수회였어요. 이름이 뭐라고요? 그래가지고 많이 놀렸어요. 네가 예수냐? 난 하나님이다. 안양 중앙시장에 어머니가 노점을 하고 계셨어요. 친한 친구였어요. 같이 봉사도 성경학교도 나갔더랬어요. 그런데 이 학년 때 그만 이 아이 죽었어요. 여러분, 이십 대에 삼십 대에, 제가 평화교회 와서 사십 대에도 오십 대에도 젊은 분들, 먼저 간 분들 장례를 많이 치르는 걸 봤어요. 그러니 언제 우리 앞에 인생의 마지막에 올지 모르니 준비하고 있으라. 하나님께서 기억하십시오. 내게 주신 목표, 꿈, 소망을 이루는 건 저절로 그 자리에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사람을 쓰십니다.
또 하나, 두 번째는요, 함께 가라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십사 절, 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뭐냐면 원래 그 열두 지파가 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열두 지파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이게 루벤 지파라고요. 장자예요. 야곱의 장자. 그 다음에 갓 지파가 있어요. 인원이 적어요. 게다가 므낫세라는 지파가 있는데 이들은 요셉이 이집트에서 결혼해서 낳은 후손들입니다. 근데 인구가 많으니까 그 중에 므낫세는 절반만. 그래 두 지파와 반 지파는 요단을 건너는 동편 요르단 땅에, 지금 현재 여호수아가 머무르는 이 땅에 보니까 좋은 거예요. 이쪽이 아주 뭐 평야도 좋고 곡식 기르기도, 어, 키우기도 좋고, 어, 여러 가지 동물 키우는데 좋은 거예요. 목초지도. 그러니까 모세가 살아있을 때 부탁을 했던 거예요. 아, 우리는 가나안 땅에 안 가도 여기 땅이 넓으니 저희에게 이 땅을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그 대신 우리 형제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싸울 때 우리도 가서 돕겠습니다. 약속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지파 반, 세 지파는 동쪽에 머무르지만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여러분, 여러분들은 과거에 모세하고 약속했죠. 여기 지금 싸울 필요 없이 이 땅을 차지했지만 우리 형제들이 저쪽에 가서 싸울 때에 힘을 보태주십시오. 함께 가서 도와주십시오. 그랬다는 거예요. 이때에 이 두 지파 반은 뭐라고 반응을 했을까요? 아, 싫어요. 우리가 왜 싸워요? 우린 여기 좋으니까 그냥 있겠습니다. 라고 했을까요? 아니면 예, 우리도 함께 가서 싸우겠습니다. 그랬을까요? 함께 가서 싸울게요. 그랬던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강단에서 항상 질문할 때는 정답이 뒤에 있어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맨 뒤에 이야기하는 걸 물어보면 대답하시면 정답이에요. 예외 없이 제가 그렇게 문제를 내거든요. 어, 함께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혼자서 싸울 수 없어요. 가나안 땅에 뭐 성도 두텁고 그리고 거기 뭐 군사들 뭐 훈련된, 여러분 이미 여호수아는 이곳에 정탐꾼으로 예전에 갔다 온 적이 있어요. 젊은 시절에. 그러니까 압니다. 거기 가면 거인족이 있고 성도 아주 견고하고 백성 군사들도 많다는 걸 여호수아는 알고 있어요. 그러니 마음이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함께 가길 원했는데 다행히 이 사람들이 예, 모세에게 순종했던 것처럼 저희도 순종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함께 가겠습니다. 그랬던 거예요. 여러분, 혼자서 일하면 감당하기 어려운 것도 함께 일하면 쉬워져요. 저는 가만히 생각하면서 이 도구가 있잖아요. 만년필 같은 또 혹은 자 같은 칼, 가위 같은 도구. 예를 들어서 컴퓨터에서 이제 에버노트라는 그런 앱을 쓰고 있는데 이 참 편리하죠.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 어, 알람을 맞춰놓죠. 이런 것도 얼마나 어, 도움이 됩니까? 물론 이제 알람이 울리기 전에 대부분 일어나지만 그래도 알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안심이 됩니까? 어, 제 얘기인데 이해하고 들어주십시오. 제가 월요일 날 예, 미리 산소회를 갔다 왔습니다. 아, 가야지, 가야지 맘먹고 있다가도 덥기도 또 혹은 맘먹으면 비, 비가 오기도 하고 그래서 아, 게을렀죠. 그죠? 그래서 어, 머무르다가 어, 지난 주일날 보니까 우리 김영만 장로님이 어, 산소에 가셨다 그래서 깜짝 놀라갖고 저도 산소에 가야 되겠다. 풀이 많이 자랐을 터인데 나중에 성묘하러 온 사람들이 아유, 저, 저 봐라, 저, 저 묘소는 자식도 없나? 저거 그냥 풀이 자랐네 이러고 흉볼까 걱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월요일 날 갔는데 차를 바꿨어요, 실은. 그래가지고 차 트렁크에 제가 가위를 꼭 넣어놓거든요. 어, 웃지는 마세요. 예, 원래 이게 최 씨의 어, 묘에는 풀이 자란다고 합니까? 안 자란다고 합니까? 그래서 낫을 가지고 가거나 예초기 같은 기계가 필요 없어요. 그냥 가위로 그냥 싹 열어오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날 당연히 트렁크에 가위가 있을 거다고 생각하고 산소에 도착해서 어, 트렁크를 열고 사물함을 열었는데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포기하고 돌아가요? 절대로 그럴 수 없죠. 그래가지고 맨손으로 하는데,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나마 도구가 있을 때 편한데 맨손으로 그 자르려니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도구, 도구, 도구.
여러분, 내 옆 사람이 도구, 유용한 도구일 수도 있고 우리 가족이 정말 필요한 도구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함께 하지 아니하고 혼자 하는 것 어리석은 일이에요. 기왕이면 우리 인생길에 또 목표를 차지하기 위해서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 보시면 십오 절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거꾸로 하지요. 어떤 사람 즐거운 일이 있으면 에휴 배가 아프거든. 그러니까 그냥 못 본 척, 못, 아, 모르는 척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떤 사람이 울잖아요. 그러면은 같이 울어줘야 되는데 아이고 고소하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절대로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기왕이면은 가족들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일터에서도 동료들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는 성도들이 함께 가야 합니다. 그래야 차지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저 사람은 에이 마음에 안 들고, 저 사람은 힘이 없고, 저 사람은 못 배웠고, 막 이래가지고 나누게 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누가 합니까? 누가 합니까? 굴러가는 돌멩이도 필요하고, 그냥 남들이 하찮게 여기는 풀 하나도 꽃 한, 음, 꽃 하나도 어, 필요한데, 이왕이면은 많은 이들과 함께 차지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도 있어요. 뭐냐면 순종입니다. 순종. 십오 절의 말씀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들은 아까 얘기한 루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를 말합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한 것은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마음에 드는 것은 하겠습니다. 이게 아닌 거예요. 우리가 다 행하겠습니다. 순종도 반쪽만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 마음에 맞는 것만 취사 선택해서 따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아닌 건 절대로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다 그대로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제가 성경을 지금 막 뭐 시간도 많겠다, 뭐, 뭐 하겠어요. 그래서 성경을 무지 봅니다. 목사가 당연한 것 아니야 라고 혹시 생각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성경을 무지 봅니다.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 어, 봅니다. 번역서도 보고 그리고 영어로도 보려고 어, 애를 씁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지금 보고 책도 네 권을 썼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는데 가만히 성경 보면, 그렇지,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제가 성경을 다시 한번 들여다볼 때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쓰시는가, 어떤 사람이 성공하는가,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높이시는가 보니까 순종하는 사람인 거예요. 노아, 노아 보세요. 비가 하나 오지 않는데 그것도 산 꼭대기에다가 방주, 보트를, 대형 보트를 만들라 그런 거예요. 다들 비웃고 웃었지만 모세는 순종했습니까? 거역했습니까? 순종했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거예요. 아브라함도 백세에 낳은 아들이죠. 얼마나 귀한 아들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아주 놀랍도록 충격적인 그런 부탁을, 주문을, 그리고 명령을 내리시는 거예요. 내 아들을 모리아산에 데려가서 제물로 드려라. 이거 참 순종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불평도 아무 소리 하지 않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실제로 아들을 죽이신 것이 아니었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순종하는지 아니하는지를 테스트한 것입니다. 결국 이 시험에 합격하고 나니까 아브라함이야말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유명한 사람이 되었어요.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베드로를 비롯해서 제자들이 아직은 어부였던 시절에 밤새 나가서 고기를 잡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낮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기온이 올라서 고기가 잡히지 않습니다. 밤에만 이제 물가로 오기 때문에 그물을 던져서 잡는 겁니다. 그런데 밤새 그물을 던졌는데 그날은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한 마리도. 예수님이 그 배를 빌려서 말씀을 전하시고 다시 한번 명령하셨습니다. 바다로 가서 깊은 데로 가라. 그물을 내리라. 이렇게 명령하신 거예요. 그러면 베드로를 비롯한 어부들이 예수님이 선장 출신이에요? 아니면 어촌에 배를 갖고 있는 주인집 아들이에요? 아니면 우리처럼 어부입니까? 천만에요. 그렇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밤새 수고하여 고기를 잡았으나 잡지 못하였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그리고 실제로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가 어마어마하게 잡.
자기들 배뿐만 아니라 친구들 배까지 불러다가 가득 채웠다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순종입니다. 순종이 복이에요. 순종이야말로 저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최고의 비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혹시 혹시가 아니라 다들 목표 있죠? 그리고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적지가 있습니다. 차지할 그런 땅이 있다라고 여기시면 준비하십시오. 함께 가십시오. 그리고 순종하십시오. 틀림없이 그 땅 가운데 여러분이 계실 줄로 확신합니다.